일 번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국가를 저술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소크라테스, 이. 플라톤, 삼. 피타고라스. 정답은 플라톤입니다. 이 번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으로 노예 해방을 선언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토머스 제퍼슨, 이. 시어도어 루스벨트, 삼. 에이브러햄 링컨. 정답은 에이브러햄 링컨입니다. 삼 번 소련의 붕괴를 가져온 소련의 마지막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일. 미하일 고르바초프, 이. 블라디미르 푸틴, 삼. 니키타 흐루쇼프. 정답은 미하일 고르바초프입니다. 사 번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패배한 마지막 전투는 무엇인가요? 일. 워털루 전투, 이. 라이프치히 전투, 삼. 마렌고 전투. 정답은 워털루 전투입니다. 오 번 중국의 초대 황제로 최초로 천하를 통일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한고조 유방, 이. 진시황, 삼. 강희제. 정답은 진시황입니다. 육 번 햄릿, 로미오와 줄리엣을 쓴 극작가는 누구인가요? 일. 셰익스피어, 이. 괴테, 삼. 톨스토이. 정답은 셰익스피어입니다. 칠 번 알렉산드로스, 알렉산더 대왕이 가장 존경했던 철학자는 누구인가요? 일. 플라톤, 이. 소크라테스, 삼. 아리스토텔레스. 정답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팔 번 세계 최초로 항해를 통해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증명한 탐험가는 누구인가요? 일. 콜럼버스, 이. 마젤란, 삼. 아메리고 베스푸치. 정답은 마젤란입니다. 구 번 베토벤의 영웅 교향곡의 헌정 대상자는 누구인가요? 일. 나폴레옹, 이. 루트비히, 삼. 비스마르크.
정답은 나폴레옹입니다. 십 번. 아프리카 봉사에 헌신한 것으로 유명한 의사이자 신학자로 아프리카의 성자라고 일컬어지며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마르틴 루터, 이. 알베르트 슈바이처, 삼. 토마스 아퀴나스. 정답은 알베르트 슈파이처입니다. 십일 번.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였던 아르테미스 신전은 어느 나라에 있을까요? 일. 이집트, 이. 그리스, 삼. 튀르키예. 정답은 튀르키예입니다. 십이 번. 페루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잉카 문명의 유적지는 무엇인가요? 일. 타지마할, 이. 마추픽추, 삼. 스톤헨지. 정답은 마추픽추입니다. 십삼 번. 인도의 대표적인 불가사의 중 하나로 무굴 황제 샤자한이 아내를 위해 세운 건축물은 무엇인가요? 일. 타지마할, 이. 앙코르와트, 삼. 페트라. 정답은 타지마할입니다. 십사 번. 이스터 섬에 있는 사람 얼굴 모양의 거대한 조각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일. 스핑크스, 이. 모아이, 삼. 비너스. 정답은 모아이입니다. 십오 번. 이탈리아의 통일을 이끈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일. 주세페 가리발디, 이. 나폴레옹, 삼. 무솔리니. 정답은 주세페 가리발디입니다. 십육 번. 상대성 이론으로 유명한 물리학자는 누구인가요? 일. 뉴턴, 이. 갈릴레오, 삼. 아인슈타인. 정답은 아인슈타인입니다. 십칠 번. 미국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인가요? 일. 조지 워싱턴, 이. 에이브러햄 링컨, 삼. 시어도어 루스벨트. 정답은 조지 워싱턴입니다. 십팔 번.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말을 남긴 철학자는 누구인가요? 일. 칸트, 이. 소크라테스, 삼. 데카르트.
정답은 데카르트입니다. 십구 번. 최초의 항생제로 세균에 의한 감염을 치료하는 약물은 무엇인가요? 일. 페니실린, 이. 졸피뎀, 삼. 아스피린. 정답은 페니실린입니다. 이십 번. 콜럼버스의 항해를 후원한 국가는 어느 나라인가요? 일. 영국, 이. 프랑스, 삼. 스페인. 정답은 스페인입니다. 이십일 번. 제일 차 세계대전의 직접적인 발단이 된 사건은 무엇인가요? 일. 러시아 혁명, 이. 사라예보 사건, 삼. 독일의 폴란드 침공. 정답은 사라예보 사건입니다. 이십이 번. 다음 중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이 아닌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레오나르도 다 빈치, 이. 마키아벨리, 삼. 갈릴레오 갈릴레이. 정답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이십삼 번. 최초의 법전으로 알려진 함무라비 법전은 어느 문명의 유산인가요? 일. 이집트 문명, 이. 로마 문명, 삼. 메소포타미아 문명. 정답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입니다. 이십사 번. 다음 중 세계 사 대 문명에 포함되지 않는 문명은 무엇인가요? 일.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인더스 문명, 삼. 마야 문명. 정답은 마야 문명입니다. 이십오 번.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과 소련이 핵전쟁 위기에 직면했던 사건은 무엇인가요? 일. 베를린 봉쇄, 이. 베트남 전쟁, 삼. 쿠바 미사일 위기. 정답은 쿠바 미사일 위기입니다. 이십육 번. 중국 춘추전국 시대의 대표적인 전쟁 전략서인 손자병법을 저술한 인물 누구인가요? 일. 제갈량, 이. 한신, 삼. 손무. 정답은 손무입니다. 이십칠 번. 영국과 프랑스 간의 백년전쟁에서 프랑스를 승리로 이끈 영웅은 누구인가요? 일. 나폴레옹, 이. 잔 다르크, 삼. 샤를마뉴.
정답은 잔 다르크입니다. 이십팔 번. 천이백십오 년 영국에서 왕의 권력을 제한한 역사적인 문서로 영국 혁명과 미국 혁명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문서는 무엇인가요? 일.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 이. 나폴레옹 법전. 삼. 독일 기본법. 정답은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입니다. 이십구 번. 고대 올림픽이 처음 개최된 국가는 어디일까요? 일. 로마. 이. 이집트. 삼. 그리스. 정답은 그리스입니다. 삼십 번. 페르시아 전쟁에서 아테네가 페르시아를 물리친 유명한 전투는 무엇인가요? 일. 마라톤 전투. 이. 사라미스 해전. 삼. 카르타고 전투. 정답은 마라톤 전투입니다.